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본캐 각인 좀 해볼 거예요. 각인 이미 1번이랑 2번 있긴 한데 프리셋이 이번에 3번 생겨가지고 여기다가는 무조건 그냥 높게 가져가가지고 명중 챙겨줄 겁니다. 제가 명중 각인이 없어서 명중 만들어줄 거예요. 일단 여기서 돌려봅시다. 여기서 일단 뭐가 됐든 간에 높은 걸로 떠야 되니까 못해도 영웅 이상으로 해줍시다. 뭐 영웅 이상 뜨면 알아서 멈추겠죠 뭐. 뭐 뜰 거면 뜨겠지. 이랬는데 공속 전전전 뜨면 좋겠다. 아니면 치확이라든가 치확 전전전이라든가. 솔직히 치확 뜨는 게 제일 좋은데 여기서는. 근데 이거 3번 잘 나오는데 색깔? 클릭을 안 해야 되나? 클릭 안 하고 있을 때 좀 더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아, 이거 경추 좀 아쉽다. 경추 솔직히 저거 전영영이면 가져갈 만한데 leveling 빨리 돼가지고. 클릭 안 하는 게 좀 더 잘 나오네. 그냥 자동으로 그냥 영웅 이상 해놓고 전체를 해놓는 게 잘 나오는구나.
A few moments later.
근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 말하는 사이에 도장 200개 사라졌음. 200개 어디 갔음? 각인 도장. 근데 아직 영웅 이상 안 뜨고 있어. 근데 아무리 생각해봤는데 경추는 쓸 거면 전전전은 떠야 맞지 않나. 그래야 유도리가 맞지 않나. 경추 000은 아닌 것 같아. 못해도 전전전 떠야. 그지? 맞죠? 그쵸? 경추 전전전 1번에 박혀서 후회 중. 왜요? 1번이면 괜찮지 않아요? 어차피 앞으로도 계속 leveling 하면은 좋으니까. 아, 1번에 좋은 게 더 많았어요? 아, 근데 진짜 색깔은 잘 뜬다, 내 거는. 아, 이거 아깝다. 이거 가운데 이거 방금 공속이었으면 가져가면 되는데.
A few moments later.
아, HP? HP도 전전전 아니면 가져가면 안 되죠. 이것도. 각인을 제대로 세팅해 본 적이 없어서. 그쵸? 에이, 아쉽다. 오늘 그냥 요거 각인 1번 마무리한다 생각하고 있읍시다. 쓸만한 걸로 왠지 뜨면 좋은데 지금 거의 400개 아니야, 400개 썼구나 이미. 400개 썼는데 안 나오고 있으면, 근데 색깔은 잘 나오는데? 각인 솔직히 한 번 마무리하면은 편한데 그 한 번 마무리하기가 힘드니 그냥 HP 전전전 시원하게 떴으면 좋겠다. 솔직히 스나도 피흡 스킬이 있어서 HP 전전전 좋긴 해요. 근데 그렇게 따지면 HP 전전전 안 좋은 캐릭이 뭐야? <laughs> 500개 남았다.
설마 각인 900개 넘게 돌렸는데 1번에서 끝나고 1번도 못 끝내고 끝나진 않겠지? 아니 못해도 2번 3번은 가야 그나마 좀 괜찮은데 1번도 못 끝내면은 아니, 아, 클체 한 번 더 할까? 그건 아니지. 와, 근데 전전령 솔직히 뭐 다른 걸로 떴으면 괜찮은데 뭐 상처로 떠주거나 공속이나 해피나 뭐 그런 거 떠주면 진짜 좋았는데. 색깔만 잘 뜨는구나 너는. 항상 색깔만. 언제나 그랬다시피. 나 또 설마 또 위로되는 영상이? 나 설마 또 위로되는 영상이? 300개 남았는데 뭐가 안 보이면 위로되는 영상. 아, 1퍼. 아, 200개 남았는데? 돌려야겠지? 아, 너무 아쉬운데 이거.
A few moments later.
오늘 근데 진짜 골추랑 뭐 치유량이랑 경추나, 아, 골추란다. 경추. 경추랑 막 그런 것만 뜨네. 아, 위에 거. 아니, 전전전이 왜 아까부터 저렇게 뜨냐.
오늘도 주인장은 색깔놀이 하는 것처럼 영웅 전설은 잘 나와주지만 그마저도 왜 경추 같은 비호흡이 나오는지. 아무래도 오늘 주인장은 희망 고문만 받다 끝날 것 같다.
아니 그냥 얘 공속이라 썩 나쁘지 않긴 한데 저게 영웅 영웅 영웅이었으면 좋았는데 일단 각인이 20개 남았으니까 여기서 마무리합시다. 각인은 일단 나중에 다시 하는 걸로 하고, 그럼 안녕.